네, 안녕하세요. 꾸깡입니다. 네, 오늘 간단하게 좀 시세 관련해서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요새 신규 유저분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저한테 댓글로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저도 시세를 잘 몰라서 시세 그 가치 사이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사이트를 참고하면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사실 저도 정확한 정보를 말씀드리지 못합니다. 근데 대신 시세 가치 사이트도 보고 제가 이제 어떤 거래를 하면서 좀 잘 팔리고 잘 안 팔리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기는 하지만 정확하지가 않아서 그냥 어떻게 거래를 하면 좋을지 좀 제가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 스폰지밥 시세 탐방 사이트가 있거든요. 시세 사이트. 일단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고요. 시세 탐방? 그렇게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. 일단은요, 등급이 있잖아요. 이 뭐 mythic 신화가 있고, 시크릿이 있고 exotic이라고 이제 그 이국적인 등급이 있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등급이 높을수록 좋습니다. 예, 등급이 높을수록 비싸요. 일단 그래서 이거 이 위쪽에 있는 것보다 밑쪽에 이렇게 더 등급이 높아질수록 비싸고요. 근데 예외가 있죠. 일단 예외가 있는데, 예를 들면 이런 거 한정판이라서 못 구하는 거, 이게 이제 동굴 스폰지밥이었나? 그런데 이제 5,900개밖에 없죠. 이거 개수는 전설부터 개수가 나와요. 이제 몇 개나 있는가. 그래서 이거 100만 개니까 1,400만 개가 있죠. 이런 것들은 워낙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가치가 별로 없고요. 이 위로 갈수록 등급이 올라갈수록 이거는 37,000개 이렇게 있죠. 이거는 4,800개. 이런 건 되게 비싼 거예요. 구하기도 힘들고 가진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. 그리고 예외적으로 아까 설명드리다가 만 건데 이거는 5,900개죠. 한정판이라서 이제 가진 사람이 안 늘어납니다. 이런 것들은 비싸요. 그래서 이게 시크릿보다도 더 비쌀 수가 있습니다. 신화지만. 그리고 이건 7,300개 있고 이것도 46,000개. 이건 꽤 많네요. 그래서 보면은 이제 한정판이라서 못 구하는 거. 그리고 능력치가 좋거나 가진 사람이 별로 없는 유닛들은 비싸기 때문에 그런 거는 더 가치가 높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런 거. 이게 이제 이스터 바니 스폰지밥이라고 해서 이거는 샤오미 되게 비쌉니다. 일반 말고요. 샤이니 원본은 굉장히 비싸요. 이것도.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웬만한 그냥 신화 유닛들은 뭐 그냥 다 그냥 뭐 비슷비슷한데, 이런 거 폴터가이스트나 좀 자주 그 등급 중에서 잘 쓰는 유닛들이 있어요. 센 것들. 예를 들면 할머니 징징이 이런 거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엄청 비싸진 않더라도 이 등급 중에서는 꽤나 비싸다. 그리고 뭐 샤이니 원보라도 붙으면은 좋다. 뭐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
그리고 이게 보통 이제 레벨이 많이 올라가면 신화 유닛들은 잘 거래를 안 하고요. 이제 시크릿부터 이국적인 등급에서 거래를 많이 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제 시크릿 중에서도 인기가 있는 유닛이 있고 없는 유닛이 있어요. 그래서 거래가 힘든 유닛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떤 게 좀 거래가 잘 되는 편이냐면, 일단은 사이보그는 거래가 그래도 잘 되는데 워낙 싸기 때문에 이 사이보그를 이용해서 뭐 시크릿이나 이국적인 등급을 사긴 어려워요. 그래도 근데 거래는 잘 되는 편이다. 왜냐면 이게 쓸만한 유닛이거든요, 초보자들한테는. 네. 그리고 데니스, 뭐 꿈핑이, 황소벌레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. 슬래셔, 데니스, 꿈핑이, 황소벌레, 그리고 슈퍼매력, 그리고 뭐 바다곰, 헨지, 징징이, 뭐 요 정도가 시크릿 중에서는 거래도 잘 되는 편이고 괜찮아요. 근데 반면에 이 BBPD 이게 경찰이거든요. 이거는 좀 얻기가, 이게 개수가 별로 없긴 한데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고, 왜냐면 이 퀘스트로 얻을 수가 있고 하거든요. 그리고 사람들이 거래를 잘 안 하려고 해요. 예. 그래서 약간 가치는 높지만 거래는 좀 잘 안 된다. 예, 거래가 잘 안 되면 좀 팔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제값을 못 받고 좀 떨어지면서 이제 좀 손해보면서 팔아야 되는 좀 그런 경우가 있어서 좀 떨어지고 있어요. 이것도 저도 퀘스트로 얻을 예정이고요. 그래서 뭐 이런 것들보다는 차라리 저는 이런 것들, 이렇게 이런 유닛들 거래 좀 잘 되는 유닛들을 갖고 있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. 그냥 쪼개가지고. 예, 그래서 이걸로 그냥 다른 유닛 살 때 사는 게 좋고요. 그래서 꿈핑이도 뭐 가치가 숫자로 따지면 10만 정도고, 황소벌레나 데니스 이런 것들은 한 40만 정도 내외로 돼요. 그리고 킹 젤리피쉬랑, 그리고 던전 마스터, 그리고 벙커보이즈, 그리고 얘 뭐야, 얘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800개밖에 없네. 얘는 이름도 모르겠네. 아무튼 이런 유닛들은 이제 가치가 좀 비쌉니다. 별로 없죠. 10,000개. 못 구해요. 이제 던전 마스터도 못 구하고, 이거는 지금 로벅스로 구할 수 있는 건데 비싸고요. 아무튼 지금 이제 한정판인데 못 구하는 유닛들 중에 개수가 적은 것들, 이런 것들은 꽤 비쌉니다. 꽤 비싸서 근데 거래하기가 조금 힘든 점은 있는데 그래도 제값은 받을 수 있다는 거. 이런 것들은 이제 가치가 계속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이런 것들, 구하기가 좀 쉽고 그런 것들은 좀 빨리 그냥 다른 걸로 쪼개서 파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이건 개수가 근데 별로 없네. 근데 거래가 좀 잘 안 돼요, 이거는. 예.
그리고 이거 crab 이거 6200개 이런 것도 비쌉니다. 그리고 이거 플랑크톤은 제 생각인데요. 플랑크톤은 일단 splash라서 secret인데도 불구하고 좀 데미지나 이런 다른 유닛들한테 밀려가지고 좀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가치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파는 게 좋고요. 라르고도 지금 많이 나와가지고 거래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좀 힘들고, 핸지는 이제 능력치도 좋고 뭐 개수도 막 그렇게 안 늘어나거든요. 얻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것도 40만 숫자로 따졌을 때 가치가 40만 내는데 이것도 그냥 갖고 있으면 거래하기 좋습니다. 이런 거는. 네, 징징이도 이제 못 구하는 유닛이죠. 갖고 있으면 좋고요. 그리고 이국적인 등급은 다 좋아요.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은데 게리도 꽤 비싼 편이거든요. 근데 지금 퀘스트로 계속 풀리고 있어서 가치가 좀 떨어지고 거래가 조금 안 되는 편이에요. 근데 이거는 실제 사용하기 좋거든요. 그래서 뭐 실사용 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가치가 높을 때 그냥 다른 유닛에 팔거나 뭐 그 정도 추천합니다. 왜냐면 좀 사람들이 퀘스트로 풀리는 것들은 좀 잘 거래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계속 물량이 늘어나니까. 예. 근데 이런 세계들은 물량이 안 늘어나기 때문에, 미믹밥은 계속 늘어나긴 하지만 뽑기가 워낙 힘들고 능력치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가치가 꽤 있어서 거래가 잘 되진 않지만 그 비싼 유닛들은 잘 힘들어요. 왜냐면 좀 잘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. 인기가 없어서 안 팔린다기보다는 비싼 것들은 좀 사는 사람들이 적으니까 힘든데, 이거는 그래도 가치가 꽤 높으니까 좋고요. 그래서 보면은 좀 약간 다시 정리해서 피해야 할 유닛들만 좀 알려드릴게요. 이거 BBPD라고 하거든요. 이게 뭐였더라? Bikini Bottom Police Department 이렇게 나오는데, 이 경찰, 아무튼 경찰 그거랑, 플랑크톤 이거랑 또 어디 있어? 라르그. 요 정도가 계속해서 같이 떨어지니까, 예, 게리도 싼 건 아니지만 가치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거든요. 근데 게리 정도는 전 근데 갖고 있어도 괜찮다고 보는데, 아무튼 이 기본적으로 이 세 개 정도는, 예, 막 많이 떨어지고 인기가 없어가지고 조심 참고해서 빨리 다른 거랑 거래하든가 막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특히 라르그는 좀 제가 봤을 때도 다른 유닛에 좀 밀려가지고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예.
자, 근데 그리고 저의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여러분들 그냥 시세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<laughs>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거래라는 게 잘 안 팔리고 그러면은 시간도 낭비고 뭐 그래가지고 그냥 조금 손해보더라도 그냥 빨리빨리 거래하는 게 좋아요. 빨리 거래하고 다른 거 빨리 구하고 하는 게. 자, 여기까지 시세 관련 정보 영상이었습니다.